네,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Personal stories. 자, 개인적 이야기들은 connect with 연결됩니다. Larger narratives. 아, 여기 narrative라는 건 스토리랑 똑같은 뜻이에요. 더 큰 이야기와 결합이 되어서 그래서 to generate new identities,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우리 personal story, larger story를 더해가지고 new identity가 생기는 거네요. 그죠? 이렇게 뭐 꼭 수식적이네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탁 핵심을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순서 문장 넣기 문제이기 때문에 과연 이 뒤에 뭐가 나올 것이고 이 앞에 무엇이 나올까, 그런 힌트가 여기 주어진 게 있는가, 이런 걸 좀 보셔야 되는데요. 이런 new identities를 만들어냈죠. 지금 여기서 그게 이제 이 new identity가 만들어진, 여기서 만들어진 이 네모칸에서 만들어진 new identity가 그 뒤에 무슨 내용으로 연결될 거라는 거를 어, 여기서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앞에 있는 그 개인적 이야기가 뭔지를 어, 좀 앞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바로 앞은 아닐지라도 그 앞에 앞에 뭐 있는 뭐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personal story가 뭔지 충분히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야만 해요. Larger narrative도 뭐 요거는 뭐 여기 요걸 알면 요것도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뭔가 앞에 이런 거에 대한 이런 지금 얘와 얘를 더해서 얘가 나오는 거니까 요거에 대한 언급이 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The growing complexity of the social dynamics determining food choices. 자, 여기까지가 주어인데요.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건 뭐겠습니까? 음식 선택이죠. 네. 사회가 요새 음식 선택하는데 굉장히 점점 더 growing complexity, 점점 복잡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 우리 사회의 어떤 역동성에 그 자라나는 복잡성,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이걸 직역하려고 그러면 골치 아픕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직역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Growing complexity가 있는데 이게 social dynamics에 있는 거야. 근데 이게 결정하는 거야, 음식 선택을. 이렇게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러면서 핵심이 뭔지만 딱 파악하시면 됩니다. 음식 선택이 핵심이죠. 이게 점점 다양해지고 복잡해지고 있다는 거죠. 다양해지고 복잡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makes the job of marketers and advertisers, 광고주들이나 마케터들의 일을 increasingly more difficult, 더 어렵게 만들고 있다. 여기가 핵심인 거죠. 자, 요즘에는 음식 선택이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하다 보니까 마케터들이 너무 일이 힘들다. 자, 과거에는 아, 그러면 지금은 힘들다, 점점 힘들어진다 이런 식으로 있죠. 자라나는 또 점점 이런 말이 표현이 나와 있는데 과거로 잠깐 가서 이제 과거를 좀 라떼는 이랬어 이렇게 좀 얘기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뭐 이런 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그죠? 일 번은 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벌써 과거에는 mass production이, 자, mass production이 중요한 키워드 같죠? 여러분, 대량 생산이 이런 걸 가능케 했습니다. Allowed for accessibility와 affordability를 가능하게 했어요. 제품에. accessibility는 뭐냐? accessible. 접촉하기 쉬운, 접촉하기 쉽다 이건.
Affordability 명, 명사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Affordable 하면 뭡니까? 저렴하다, 사기 쉽다, 살만하다 이런 얘기죠. 구매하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접촉하기 쉽고 구매하기 쉬웠어요, 제품을. As well as 또한 이걸기도 했습니다. Their wide distribution. 오, 그리고 얘네 어, 그, 그, 그 얘네들의 이 제품들의 이 product들의 이 product들의 아, 넓은 분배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mass production은 and was accepted as a sign of progress, 진보의 상징이라고 여겨졌어요. 그쵸? 자, mass production에 굉장히 힘이 꽉 박혀 있죠? 얘를 주어인 mass production. Mass production 덕분에 어, 제품을 사, 제품을 접촉하기도 쉽고 사기도 쉽고 분배하기도 쉽고 진보의 어, 상징이고 막 그랬다. Mass production이 있었다. 근데 요즘에는 자, 그럼 이제 대비를 시키네요. 그죠? Mass production 얘기하고 위에 요 얘기는 상관없겠죠. 그죠? 자, 여기 mass production 했던 과거 얘기하고 요즘에는 하고 서로 대비를 시키는 모양입니다. 자, it is increasingly replaced by, 자, 이걸로 점점 대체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mass production이 이제 대체되고 있는 거죠. Mass production은 이제 대체되고 있으면 이제 없어지고 있어요. The, by the fragmentation of consumers. 자, 소비자들의 파편화로 이게 바뀌고 있습니다. 자, mass production 아니에요, 이제는. 소비자들이 파편화되어 가고 있어요. 점점, 점점 더 작은, 점점 더 작은 부분으로 나뉘어지고 있어요. That are supposed to reflect personal preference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의 선호, 개인의, 개인의 취향을 반영해 주어야만 해요. 자, 그러네요. 여기 나오는. 자, 그럼 개인의 취향이라는 게 개인의 이야기라는 얘기하고 뭔가 관련이 있게 생겼죠. 그죠? 이제부터 좀 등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기 답의 정답, 요, 요 정답 부분이 좀 가까워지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지금 벌써. 자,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mass production 시대였는데 이젠 그런 시대 아니고 fragmentation 시대다 이겁니다. 파편화된 시대입니다. 전부 똑같은 걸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나뉘어져서 다 부분 부분으로 나뉘어져요. 개인의 취향을 각기 반영해야 돼요. 그죠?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Everybody feels different and special and everybody expects products serving his or her inclination. 아, 모든 이들이 나는 달라, 나는 특별해 이렇게 느끼고요. 너, 나의 취향을 너희들이 반영해 줬으면 좋겠어, 너희 제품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이 말 여기서 한 말이랑 똑같지 않습니까? 그죠? 나는 다른 사람과 달라. 이게 이 얘기고. 어, 그러니까 내 취향, inclination이 경향인데 그게 preference죠, 뭐. 그죠? 그러니까 요 문장은 이 번, 아니 삼 번에 삼 번 여기 있는 거에 앞에 있는 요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은 서로 연결이 탁 되어 있는, 딱 압착되어 있는 문장이죠. 여기다 뭐 넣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자, in reality, 자, 현실에서 우리 현실을 딱 굽어보면 these 이런, 이런이면 앞에 있는 거를 쭉 끌고 나와야만 됩니다. 이런 supposedly individual, 아, 그 나오네요. 자, supposedly라는 건 뭐냐면 왜 걔네가 그렇게 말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걔네가 그렇게 말하더라. 어, 어, 뭐 요컨 뭐 말하건대 뭐 이런 얘기예요. 좀 말하자면 뭐 이렇게 표현해 보자면 이런 뜻이니까 여기서는 요 어쩔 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뜻인데 여기선 그렇게 중요한 뜻을 좌우하진 않습니다. 자, individual preference 여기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 his or her inclination이고 이게 personal preference고 저기로 따지면 뭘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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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personal story죠. 여기 있는 거. 자, 요, 아직 안 나왔지만 등장하지 않았지만 그런 얘기들이죠. 이렇게 어, segment고 그죠? 이렇게 반복 어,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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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의 취향이라는 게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이런 개인의 취향은 결국 overlapping with 얘랑 겹쳐집니다. 네, 겹쳐진다고 하네요. 뭐랑 겹쳐집니까? Emerging, 새로 생겨나는 거, 나타나는 거. 자, 그다음 temporary, 일시적인 거. Always changing, 항상 바뀌는 거. Almost tribal. Tribe가 뭡니까, 여러분? 종족이죠. 부족이죠. 그죠? 거의 종족적인, 부족적인 어, formation, form 우리가 뭐 형성하다인데요. 그냥 formation 하면 형성하는 것, 형성입니다. 형성. 어, 말이 좀 어렵긴 한데요. 자, 개인적 취향은 이런 어, 새로 생겨나고 일시적이고 계속 바뀌고 종족적이랑 부족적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파편화됐다는 그 단어로 이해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이렇게 나와 있던 요 파편화된 또 segment된 이렇게 종족으로 분화되어 있다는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형성과 겹쳐지게 된다. 결국 겹쳐지게 된다. 어, 근데 그 요런 앞에 있는 emerging, temporary, changing, tribal formation은 solidifying around 요거 주변에서 확고해지는 것이다. 자, solidify는 우리 단단해지는, 단단하게 만들다, 단단해지는 건데요. 지금 지금은 왜 이렇게 어, 자동사로 표현을 했냐면요. 요게 자동사도 되고요. 주어가 단단해지는 걸 수도 있고요. 주어를 단단하게 만드는 걸 때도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단단해진다고 우리가 한국어로는 조금 어, 피동형처럼 해석을 하셔도 좋습니다. 어, 왜냐면 요거 그냥 자동사로 지금 쓰인 거라서 그렇습니다. 자, 해석은 그렇게 하시고요. Around cultural 이렇게 자, 여기 문화적 sensibility, 우리 sensible은 뭡니까? 합당한 거죠. 이론 어, 이성적인 거죠. 그죠? 문화적 문화적인 내, 내 인식, 문화적 인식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문화적 인식이라든가 사회적 identification, identify 어, 내가 알아차리다, 식별하다 이거죠. identification. 어, 내 정체성. 나 이거 identity랑은 조금 다른 단어이긴 합니다. 어, 식별이라는 뜻인데요. 사회적 식별인데 정체성이라고 해도 지금 무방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회적인 나를 사회적으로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회에 속해 있어 라고 하는 게 바로 나의 정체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화적 인식, 사회적 인식, 인식이라고 똑같이 하셔도 됩니다. 문화적 인식, 사회적 인식, 정치적 인식, and 그리고 어, 식사와 건강에 대한 concern, 걱정, 관심 이런 거죠. 이것도 인식이라고 할까요? Sensibility, identification, concern 다 인식이라고 할게요. 문화적, 사회적, 정치적, 그리고 식사와 건강에 대한 어떤 인식 주변에서 확고해지는 어떤 이런 것들 이런 겁니다. 이 tribal이라는 단어는, tribal formation이라는 단어는 어떤 종족 형성이라고 지금 딱 된 건데 그 종족 형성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 앞에 있는 요 segment라는 단어로 종족 형성을 싹 다 그냥 바꿔버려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죠? 그런 부분, 그런 부분으로 겹쳐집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게 어, 그 성질이 어떻습니까? 계속 변하는 거예요. 계속 일시적인 거고 계속 변화하는 그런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떤 문화라고 내가 인식을 하는가, 내가 어떤 사회에 속했다고 인식을 하는가, 내가 어떤 정치적 어, 사고를 갖고 있다고 어, 방향성을 갖고 있다고 인식하는가 등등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뀌는 그런 어, 부분, 그런 부분에 겹쳐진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한 말은 공교롭게도 여기서 한 말이랑 거의 흡사한 말을 하고 있죠. 그죠? 여기서 한 말이랑 거의 흡사한 말을 하고 있죠. 개인의 이야기가 더 큰 이야기와 합쳐져서 새로운 identity를 만들어낸다. 이거죠, 이거, 이거. 자, 그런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These consumer communities, 이런 소비자 공동체는, 아, 그러면 이런 소비자 공동체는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 있는 tribal formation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new identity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답은 여기다 넣어야 할까요? 여기다 넣어야 할까요? 그걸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자, 어디에서 판, 넣어야 되냐면 오 번에 넣어야 합니다. 사 번에는 넣을 수가 없게 돼요. 자, 왜 그런 거 하니? 지금 보면 여기 있는 이런 어, 소위 말하는 어, 개인적 선호라는 개인적 취향이라는 게 이런 이라면서 현실에서는 이런 게 이렇게 된다라고 여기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사 번에 얘를 넣게 되면 사 번에 얘를 넣게 되면 요게 이런 개인적 선호, 개인적 선호라는 키워드가 여기 없고요. 여기는 이 사, 요 문장은 new identity 쪽에 초점을 맞추면서 밀고 나가죠. 이 personal story라는 말이 물론 있긴 합니다. 근데 personal personal 어, story라고 했지 personal 여기 요 preferences나 inclination에 해당하는 단어를 사용하지도 않았고요. 또 그걸 떠나서 요 문장을 보세요. 요거와 요거를 합쳐서 요로 간다 하면서 여기에 힘을 꽝 주고 있죠. New identity 쪽에 힘을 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다 힘을 주면 그 다음 문장은 그 new identity를 받아서 가야 돼요. 근데 personal stories 쪽을 받아서 오고 있죠, 지금 보면. 그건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게 글을 그렇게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어, 그, 그 저 문장의 핵심이 그쪽에 뒤쪽에 뒤쪽에 무게가 실려 있는데 그렇게 한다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런가 하면 요 사 번 앞에 있는 요 문장은 어디 어디에 무게가 실려 있나요? Everybody feel, 모든 사람이 다르다, 특별하다 느낀다고 하면서 자기 이 제품들이 나를 이걸 받아줬으면 좋겠네, 여기 뒷받침해줬으면 좋겠어, 내 취향을 말이야 하면서 내 취향의 무게가 빡 실려 있죠. 근데 이 내 취향에 실게 무, 실린 요 무게 실린 요거를 들고 가야 돼요. 요거를 딱 들고 오잖아요. 요 다음 문장에서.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랑 연결감이 너무 좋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을 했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바로 이런 개인적 선호도가 이게 겹쳐진다고 말을 합니다. 겹쳐지는 게 누구랑 겹쳐지냐면 바로 부족적 형성, 부족 형성과 겹쳐진다고 얘기를 해요. 그 부족 형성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종의 파편화, 어떤 파편 부분이란 말입니다. 종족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여기 네모칸에서 말한 larger narrative에 해당하냐? 바로 그거죠. 바로 그거랑 해당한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굉장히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죠. 여러 형용사를 쓰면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고 그게 요거 주변에서 문화적인 인식과 사회적인 인식과 정치적인 인식과 어, 건강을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한다고 여기서 굉장히 자세히 샅샅이 설명을 해준 다음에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설명을 해줬으니까 요렇게 요약을 할 수 있는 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사 번 다음 문장 다음에 요 네모 문장이 바로 그 사 번 문장의 요약본인 거예요. 요약본을 해주고 요약본에서 지금 여기 new identity에 힘 들어갔죠? New identity에 힘 들어갔죠? 그 new identity는 여기 앞에 있는 tribal formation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 이런 consumer community라고 그 new identity를 쭉 받아가지고 가면 쫙 받아가지고 가면 완벽하죠. 이야기가 착착착 정말 유기적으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뒤에까지 무슨 말로 끝을 맺나 한번 끝까지 보겠습니다. 이런 소비자 공동체는 go beyond, 넘어갑니다. 요거를 넘어간대요. National boundaries, 국가적인 어, boundary를 넘어가요. 그래서 feeding on global widely shared repositories of ideas. 자, 이런 거를 자, feed on something은 뭔가를 먹고 살아간다는 뜻이에요. 먹고 자라난다는 뜻이에요. 자, 이런 consumer community는 국경을 넘어서 이런 걸 먹고 커갑니다. 세계적인 그리고 널리 공유되는 repository of 이런 생각과 이미지와 실행에, 요 practice는 우리 실행으로 해석하시는 거예요. 실행의 저장소, 그런 공유된 저장소를 먹고 자라납니다. 이렇게 나가는데요. 그 저장소 쪽에 힘을 준 건 아닙니다. Widely shared repositories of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널리 그 공유되고 있는 그 생각 풀을 얘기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무게를 둔 건 또 어딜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음, 전 세계에서 공유되고 있는, 세계에서 공유되고 있는 생각과 이미지와 그 실행 방법, 이런 걸로 점점 consumer community가 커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 이거는 누가 봐도 personal story와 larger narrative가 생, 어, 합쳐져서 new identity가 생긴 다음에 그 new identity가 세계적으로 공유되는 사고들을, 이런 사고 방식들을 공유하며 점점 커간다. 자, 이야기가 점층법, 점점 강해지죠. 그죠? 확실히 누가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로 답을 찾아서 오 번을 확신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 글은 자, 좀 고, 소, 어, 감히 말씀드리건대 거의 문장 넣기의 끝판왕 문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거는 수능에 출제된 게 아니라 평가원에서 구월 달에 어, 투투 수능 구월, 즉 이천이십일 년도에 시행된 어, 구월 달에 시행된 그 문제입니다. 자, 정답률도 가장 낮았고요. 가장 낮은데 그래도 십 퍼센트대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대인 건 제가 봤을 때는 많은 학생들이 오 번이나 사 번으로 찍기 때문에 맞춘 거라고 봅니다. 이거는 진짜 실력으로 맞추기엔 정말 힘든 문제예요. 어, 끝판왕에 있는 문제고요. 웬만한 빈칸 추론, 어, 그건 뭐 어렵다고도 볼 수 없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럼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뭐냐? 지금 말씀드린 대로 무게를, 지금 글의 초점을 어디다 두고 있는가, 무게를 어디다 두고 있는가까지 읽으셔야 돼요. 자, 그래야 지금 설명해드린 그거를 이해하실 수 있고 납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설명을 듣고도 아, 저렇게 진짜 풀어야 돼? 어떻게 저렇게 해? 이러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시는 분들은 자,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자, 일 번 말씀드릴게요. 일 번은 글을 많이 안 읽어서 그렇습니다. 글 읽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고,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무게의 초, 글의 초점을 어디다 둔다, 무게를 어디다 두고 그걸 받아갖고 간다. 저게 무슨 말이야 이러실 거예요. 왜? 글을 읽어본 적이 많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어려운 글을 읽어보지 않으셔서 그래요. 글을, 어, 글을 읽어보지 않으셔서 그렇고요. 이 번 왜 그런가? 글을 써보지 않으셔서 그렇습니다. 글을 써봐야 이걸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글을 읽고 쓰는 능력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게 바로 우리 영어 영역의 끝판왕 문제를 푸는 핵심이 되는 실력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것까지 나는 사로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영어 글, 어, 지금 여기 이런 수능형 글들을 탐독을 많이 하시고요. 또한 자기 글을 자기가 써버릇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단 써보는 거는 영어로 안 써보셔도 돼요. 한글로 글을 많이 써보셔도 됩니다. 한국어로 글을 쓰나 영어를, 영어로 글을 쓰나 글을 쓴다는 것의 핵심은 거의 똑같거든요.
그러면 무게를 어디다 두고 이 문장의 핵심이 어디에 있는 거를 이렇게까지 읽은 다음에 그걸 그 끝에 가장 초점을 둔 걸 받아갖고 그 다음에 연결해야 된다는 게 왜 그렇게 되어지는가, 왜 그렇게 되어야만 하는가를 어, 진짜로 진심으로 납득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나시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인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거 이런 이런 문제를 잘 못 푸실 수밖에 없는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아, 천일문 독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일문, 천일문 문장 구문 읽기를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거나 아, 너무 이름을 탁 말씀드려서 좀 죄송한데 그런 거에 너, 그거 문제가 그거 자체가 잘못돼서가 아니에요. 그런 거를 너무 너무 열심히 공부하는 게 문제예요. 그거 너무 열심히 공부하지 마세요. 그거는 기초 공부입니다. 어디까지나. 그건 기초일 뿐이고요. 핵심은 거기에 있지 않아요. 핵심은 이 글의 내용을 어디까지 내가 확실하게 읽, 어, 파악하는가, 내가 어디까지 이걸 보는가, 얼마나 관심을 두고 얼마나 집중을 해서 초점을 어디에다 두고 이 사람의 말에 끝까지 어디까지 보려 하는가, 의지력이 달려있는 거지. 어, 요거를 글을 읽을 때 무슨 법칙을 따라 읽고 뭐 그거에 사로잡혀 있으시면요, 여러분은 평생 문법 공부만 하다 끝나게 됩니다. 영어 문법 공부만 하다 끝나면 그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끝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쯤 오셨을 때는 그런 거는 지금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그거 신경 쓰는 사람은 꼭 뒤에서부터 잘못 해석하다가 초점을 잘못 알아요. 그러면 이거를 초점을 잘못 읽는단 말이에요. 이거를 뭐뭐 하기, 이거를 백 퍼센트 이거 하기 위해서부터 먼저 해석하고 뭐 이거랑 합쳐진다 그러면서 여기에 힘을 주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 놓고 거기에 힘을 주고 그걸로 풀어나가려고 하시겠죠. 여기 larger narratives가 어, these consumer community라고 잘못 아시겠죠. 잘못, 완전 잘못 읽는 이게 오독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렇게 하고도 답은 맞추실 수 있었을지 몰라요. 어, 비슷하게 느껴지시겠죠. 그걸 구분을 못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독해를 제대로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독해 제대로 하는 공부는 어디까지나 글을 정말 열심히 탐독하고 지금 제가 지도하는 방식으로 앞에서부터 쭉 끌고 가면서 초점을 잡아갖고 가면서 그 뒤랑 연결 지어 가면서 어, 키워드를 다 잡아가지고 맥락을 딱딱딱 이제 사슬을 만들듯이 연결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거는 어, 오랜 훈련이 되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삼 학년이 이제 되시는 분이시라면 일 년이면 충분히 그 공부 하실 수 있어요. 그 공부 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지문, 지문 천 개 정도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지문 천 개요. 지문 천 개 많은 것 같으시죠? 어, 일 학년 기출교재 삼 년, 삼 개년, 이 학년 기출교재 삼 개년, 삼 학년 기출교재 오 개년, 요런 정도만 다 하시면 이미 천 개가 됩니다.
이미 천 개가 돼요. 그 천 개의 지문 정도 여러분이 이렇게 확실하게 읽어가면서 지문 안에서 길을 잃지 마시, 잃지 마시고 제대로 길을 찾아가시는 연습하시면 어떤 지문이 와도 독해 때문에 막힐 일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